안녕하세요, 온누리 성도 여러분. 2023년 5월 14일 주일 온누리 뉴스입니다. 모든 세대가 제자되어 온누리를 섬기는 복음의 공동체, 온누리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월요일 회복위원회 주관으로 시니어 소풍을 진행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찍어드릴게요, 제가. 하나, 둘, 셋. 자, 1, 2, 3. 자, 하나, 둘, 셋.
키울 때는 놈들 같이 많이 정말 못 해주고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못 먹이고 그랬지 뭐. 부모 마음은 다 똑같지.
항상 행복했어. 가끔 네가 속을 썩일 때는 좀 속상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항상 행복해. 어디서 엄마가 너 같은 딸을 얻겠냐.
2023년 VBS는 6월 7일부터 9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VBS 등록은 21일까지 가능하며 등록비는 20불입니다. 또한 형제가 함께 등록할 경우 5불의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리며 문의는 유인경 전도사입니다.
2023년 사랑 나누리 선교 음악회가 사랑, 그 위대함을 노래하라 라는 주제로 5월 27일 토요일 오후 6시에 Covenant Presbyterian Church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귀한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는 금요 성령 집회는 북한 크리스천 살리기 기도운동 대표이신 김영길 목사님께서 설교하십니다. Council 모임이 어버이날 행사 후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 주일에는 누리카페가 부친날 행사로 인해 휴무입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기존 다락방 명칭이 CC로 변경되었습니다. CC는 Covenant Community의 약자입니다. 다락방마다 더욱 활발하고 의미 있는 모임이 되길 기대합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장윤철 성도 정계순 권사님의 아들 장지희 군과 김은양 양이 5월 20일 토요일 콜로라도 덴버에서 결혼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